안녕하세요 형님들. 혹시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나요? 근력 운동은 하고 계시나요? 사실 삼십 대 이후부터 근력 운동 안 하면 테스토스테론이 매년 일에서 이 퍼센트씩 감소하면서 자신감도 함께 떨어지는 게 당연한 거예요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근력 운동만 제대로 해도 남성 호르몬 분비가 촉진되고 혈류도 개선되면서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거든요. 그래도 더 빨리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는 핵심 운동 네 가지 먼저 알려드릴게요. 댓글로 아이디어 주신 구독자님 감사합니다. 자, 첫 번째 딥 스쿼트 knee tap이에요. 발을 어깨 너비보다 조금 넓게 벌리고 깊게 풀 스쿼트로 앉아주세요. 양 무릎을 번갈아 다리 안쪽으로 눕혀서 대각선 바닥을 터치해주세요. 바닥을 터치할 때마다 고관절이 풀리고 내전근과 하복부에 자극 들어갈 거예요. 두 번째는 후면 lunge and knee up인데요. 한 발을 뒤로 크게 빼서 런지 자세로 잡고 앞쪽 무릎을 가슴으로 끌어올려주세요. 이게 고관절 가동성을 늘려주면서 골반 저근까지 강화시켜서 지구력과 발기 유지력이 확실히 좋아집니다. 세 번째 힙 브릿지는 정말 중요한 운동이에요. 누워서 무릎을 세우고 엉덩이를 최대한 위로 들어 올리는 건데요. 이게 골반저근을 직접 타겟하는 최고의 운동이에요. 발기 유지력이랑 만족도가 눈에 띄게 개선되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마지막으로 reverse plank hip dip인데요. 앉아서 손을 뒤로 짚고 엉덩이를 들어 올린 후 앞 뒤로 흔들어 주세요. 어려우시면 그냥 플랭크 일 분만 해도 괜찮아요. 전신 근력과 지구력이 향상되면서 체력과 자신감이 확실히 늘어날 거예요. 자, 팁으로 고관절 발목 가동성 늘리기예요. 딥 스쿼트 자세에서 가능한 범위만큼 앉아서 이십 초간 버티면 돼요. 고관절의 가동성을 늘릴 수 있고 혈액순환에 도움을 줘서 전반적인 기능에 큰 향상을 가져올 수 있어요. 이 운동들 하루 삼 세트 일주일에 두 번씩 해보세요. 기초 근력 운동과 병행해서 삼에서 사 개월만 꾸준히 하면 분명히 달라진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왜냐하면 근육량이 늘어나면서 테스토스테론 분비가 활발해지고 혈류 개선으로 자신감도 함께 올라가거든요. 제 채널에 이런 근력 운동들 정말 많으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함께 자신감 되찾아 보시죠.